안녕하세요. 우리 집에 물고기를 키우는데 한번 보여드리자. 귀엽다. 귀엽지 않나요? 저 그럼 밥을 줄 건데요. 어떻게 밥을 주지? 일단은요. 물고기 밥은 이건데요. 한번 이렇게 꺼내서 이만큼만 꺼내면 되겠죠? 네, 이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, 잘 넣어줘. 아빠 이거 도와줘. 물고기 찍어줘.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물고기 이거 찍는 것 좀 도와주세요.
네.
물고기 밥 먹는 거 찍어줘. 하나, 둘, 셋. 안 먹으면 뭐 어쩔 수 없는데. 먹었다. 하나 안 먹었는데 하나 먹을까? 먹었어?
먹은 거 같은데?
들어갈 때. 와, 똥돼지 물. 와, 멋지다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.